자, 가로내허서방TV 오늘은 횡천의 아버지 댁에 취나물 하는데 거름 넣으러 왔습니다. 힘들어 죽겠습니다. 거름 넣는 거 한번 보시죠. 거름을 이렇게 싣고 가고 있습니다. 아침부터 나와서 열심히 거름을 넣고 있습니다. 작년까지는 조금 취나물이 안 좋았는데 올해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힘들어 죽겠다. 아, 젠장 태서가 힘들다.
요즘에 짓는 하우스는 굉장히 높은데 제가 다니기가 편한데 이건 옛날식 하우스라 굉장히 낮기 때문에 제가 다니기 조금 불편합니다. 아, 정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와, 하동에 일부러 왔다가 아버지가 일하시는 걸 보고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일하는 것보다 훨씬 힘듭니다. 여러분들도 귀촌을 희망하신다면 횡천, 하동 횡천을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. 열심히 하시면 우리 친구 중에서 1억 넘게 버는 친구들도 있습니다. 부럽습니다. 아직 몇 번을 더 해야 됩니다. 저렇게 또 비닐포대를 갖다 놓으면 저쪽 밑에 가면 아버지께서 비닐포대를 또 찢어 가지고 일일이 이 전체적으로 다 비닐을, 아니 거름을 흩고 있습니다. 그런데 거름을 보면은 아직 발효가 덜 된 그런 거름을 보내 가지고 거름 속에 닭뼈, 온갖 뼈들, 또 비닐이 섞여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도시에 계시는 분들 분리수거를, 음식물 분리수거를 잘 해 주셔야 거름 만드는데 농촌에서 사용하는 거름이 뼈도 없고 좋은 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. 음식물 분리수거를 잘 해주시고 뼈다구나 그런 거 넣지 마시고 제발 음식물만 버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 대표 브랜드가 지리산청학농협 취나물입니다. 취나물 장목반도 있고 맛이 다른 쪽에 비해서 좀 탁월한데 아마 지리산 자락이다 보니까 겨울에 그 추위를 견디고 먹는 취나물이 대단히 맛있는 것 같습니다. 향도 좋고 굉장히 맛있습니다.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지리산 청학농협 취나물, 지금은 그런 포대를 나르고 있는 중입니다. 한 뒤주고 한 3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습니다.